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오일 수요일 NBS 뉴스입니다. 최근 구제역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축산농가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김병원 농협중앙회장이 구제역 발생 현장을 찾아 방역활동을 점검했습니다. 김병원 회장은 지난 십이일 구제역 발생지인 전북 정읍 지역을 방문해 주말도 반납한 채 방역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 직원들을 격려했는데요.
청석회 삼천포
이날 김병원 회장은 에이아이에 이어 구제역이 함께 발생해 농업인들의 피해가 커지지 않도록 모두가 힘을 모아 구제역 조기 종식을 위해 최선을 다하자고 말했습니다.
됐습니다. 접종을 해야 되는데 어제까지 그래서.
농협은 구제역 확산 차단을 위해 전국 여든여섯 개의 가축시장을 임시 휴장하고 구제역 예방을 위한 상시 방역 시스템을 구축하는 한편 농업인 지도와 교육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농협은 현장 직원들과의 보다 활발한 의사소통을 위해 현장 경영을 강조하며 실천하고 있는데요. 김병원 회장이 이번에는 농협 전남지역본부를 찾아 농가소득을 늘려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 행사는 지난 십일 농협 전남지역본부와 광주지역본부의 관내 조합장, 시군 지부장 등 이백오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칠 전남 광주농협 현장 농담대회란 이름으로 실시됐는데요. 이날 전남과 광주농협은 올해 농가소득을 늘리고 농축협이 균형적으로 발전하며 신성장 동력 사업을 발굴할 수 있도록 핵심 과제를 선정하고 추진해 농업을 전남 광주의 주력 산업으로 발전시켜 나가자고 결의했습니다. 한편 김병원 회장은 전라남도가 친환경 농업지역으로서의 명성을 이어가는 데 전남과 광주농협이 앞장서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농협은 점차 활력을 잃어가는 농촌을 살리고자 도시와 농촌이 서로의 가치를 공유하는 도농협동 국민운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 움직임을 더욱 확산시키기 위해 국제라이온스클럽 삼오사 디 지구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십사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김병원 회장과 도농협동연수원장, 국제라이온스클럽 총재 등이 참석한 가운데 도농협동 국민운동 업무협약식이 열렸는데요. 지역사회의 복지와 생활 개선에 힘쓰고 있는 국제라이온스클럽 삼오사 디 지구는 앞으로 농협과 농업 농촌의 발전을 위한 정보를 교환하고 다양한 협력 사업을 전개함으로써 농촌은 물론 국가 경제 발전에 이바지할 계획입니다.
농협방송이 올해 농협금융의 재도약을 이끌고 있는 김용환 엔에이치농협금융지주 회장과 특별 대담을 실시했습니다.
네, 아문디라는 유명한 프랑스의 자살은행에서 찾아뵙고 새해 인사를 드리지 못해서 아쉬운데 농협금융이
지난 팔 일 NBS 농협방송 스튜디오에서 대담이 진행됐는데요. 김용환 금융지주 회장은 지난해 조선해운업의 여신 부실로 인한 농협금융의 위기 속에서도 전 임직원이 하나로 뭉쳐 위기를 극복해 농협의 저력을 느낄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마지막 남은 우리가 대기업으로서 어려운 문제도 없기 때문에 또 금융이 선도적인 역할을 좀 해주면 좀 얘기를 드리고
또한 올해를 연비어약의 자세로 농협의 미래를 위해 다시 도약하는 원년이 될 수 있게 노력하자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십만 농협가족 여러분,
네, 올해 농협금융의 전략 방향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목표 손익 육천오백억 달성을 통한 협동조합 수익센터 역할 완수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또한 삼 대 신성장 동력인 디지털, 글로벌, 은퇴금융에서도 업계 선두권의 경쟁력을 확보해서 미래 먹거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이번 특별 대담은 이월 십육일 목요일 NBS 농협방송과 농협 유튜브를 통해 시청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